안녕하세요. 오딘을 시작한 지 육 일차 되는 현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무소과금 장비 세팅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컬렉션 부분은 워낙 복불복 로또성이라 패스하고요. 저는 처음에 오딘을 시작했을 때 장비 세팅이나 장비 수집 이런 걸 전혀 모르고 게임을 했었습니다. 무지성으로 밀고 가는 걸 좋아하기에 열심히 메인캐만 밀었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려주시고 해서 이제는 조금 알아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오딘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오딘을 시작했을 때 첫 장비 세팅은 어떻게 할까요? 그건 아주 쉽습니다. 메인캐를 밀다 보면 주는 고급 장비들이 첫 장비 세팅이겠죠. 이 장비들은 초반 메인캐를 진행하는데 아주 중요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강화는 안전강화까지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 세팅 전에 오딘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스탯입니다. 스탯은 캐릭터 스탯도 있고 아이템에 붙는 스탯, 레벨업을 하면서 올라가는 스탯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스탯이 중요한가를 알아야 하는데요. 오딘에서 가장 중요한 스탯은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명중, 두 번째는 공격력, 세 번째는 방어력입니다. 명공방. 그리고 네 번째부터는 자기가 원하는 스탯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확인하셨다면 이제 명중과 공격력, 방어력이 잘 붙어있고 거래소에서 싸게 구입할 수 있거나 싸게 제작할 수 있는 장비를 알아보러 가봐야겠죠. 그럼 무과금, 소과금으로 하실 분들의 첫 번째 방어구 장비 추천 세팅은 검은 모래 세트입니다. 가장 싸게 맞출 수 있으면서 가성비는 끝판왕급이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오딘은 엠피 물약이 없는 게임이기에 엠피 소모에 부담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검은 모래 세트의 아이템 능력치를 한번 봐보죠. 거래소를 통해 방어구 가격과 능력치를 봐보죠. 현재 가격은 나온 지 이 주 된 신서버 이던 일 서버의 가격입니다. 검은 모래 투구는 다이아 가격이 삼십오고요. 방어력 팔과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모래 갑옷은 육십사 다이아, 방어력 십일, 치명타 확률 이 퍼센트, 회피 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모래 장갑은 육십사 다이아, 능력치는 방어력 팔, 모든 데미지 일 퍼센트, 육 강 달성 시 공격 속도도 붙어 있습니다. 검은 모래 신발은 팔십오 다이아, 방어력 팔을 가지고 있고 이동속도 팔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모래 세트는 채집과 장비 분해를 통한 제작도 가능합니다. 제작 시에 대성공이 나오면 거래소에 거래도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추천 방어구 세트는 마력 세트입니다. 검은 모래 방어구 세트보다 방어는 좀 떨어지고 가격은 좀 더 나가지만 엠피 회복에 플러스 사 효과로 스킬을 좀 더 많이 쓰면서 사냥을 하기에 사냥 속도가 빨라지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력 세트도 능력치를 한번 봐볼게요.
마력의 투구 다이아 가격은 칠십팔, 엠피 자연 회복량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력의 갑옷 다이아 가격은 백이십오, 엠피 자연 회복량 일, 회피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력의 장갑은 백이십구 다이아, 방어력 육을 가지고 있고 엠피 자연 회복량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력의 신발 또한 방어력 육을 가지고 있고 다이아 가격은 백이십구, 엠피 자연 회복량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력 세트 또한 장비 제작이 가능하고요. 광석은 채집하시면 되고 연마석은 장비 분해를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마력 깃든 정수는 사냥을 통한 파밍이나 거래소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다이아 수급이 좀 더 되시고 초반에 희귀 장비로 넘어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투구는 발키리 투구, 갑옷은 드베르그, 장갑은 혹한의 장갑, 신발은 혹한 또는 송곳니단을 세팅하시면 좋습니다. 망토 세팅 추천은 요르문간드의 비늘망토를 추천드리고요. 다이아가 없으면 날카로운 뿔 망토도 괜찮습니다. 이제 장신구 세팅도 한번 봐봐야겠죠. 장신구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개가 있습니다. 바로 완장, 문장, 호각입니다. 이 세 가지는 캐시 샵에서 개당 이백사십 다이아로 세팅이 가능하며 다이아 수급될 때마다 하나씩 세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봐야 할 게 장신구겠죠. 목걸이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아스크의 목걸이가 가장 좋고요. 이, 삼 강까지 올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만약에 다이아가 없다면 무스뿔 목걸이라도 착용해주세요. 귀걸이는 평온의 귀걸이를 추천드립니다. 강화는 하지 마세요. 공격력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무스뿔 귀걸이도 좋습니다. 팔찌 같은 경우는 다이아가 있다면 평온의 팔찌, 다이아가 없다면 난쟁이 팔찌를 추천드립니다. 반지는 평온의 반지로 가시고 강화는 이, 삼 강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아가 없으시다면 숙련자의 반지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 세팅은 공격력과 가성비를 챙기실 거면 검은 모래 무기를 추천드리고요. 스킬에 M소모가 심하고 오토로 자주 플레이하신다면 마력 무기를 추천드립니다. 희귀 무기도 마찬가지로 푸른 사슬 가기 전까지는 가성비는 발키리가 좋고요. M소모가 감당이 안 될 경우에는 설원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소과금 초반 장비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혹시 이런 영상을 올려주셨으면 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딘 하시는 모든 분들 득템하시길 바랍니다.